어프로치는 쓸어치는 느낌이 훨씬 더 안전합니다. 정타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이렇게 하더라도 우리는 무조건 찍어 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체중을 놓고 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퍼올리려고 할 때 걷어맞는 top ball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공을 내가 띄워야 할 때는. 네, 안녕하세요. 박창현 프로입니다. 오늘은 그린 주변 어프로치에 대해서 레슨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그린 주변 어프로치라고 한다면 대략적인 거리가 삼십 미터 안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필드 레슨을 나가봤을 때 제일 많이 나오는 미스를 가지고 레슨을 좀 해드릴게요. 삼십 미터 안쪽 어프로치는 찍어 쳤을 때와 쓸어 쳤을 때 미스샷의 확률이 굉장히 많이 달라요. 그래서 어프로치는 쓸어치는 느낌이 훨씬 더 안전합니다. 정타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쓸어치는 느낌, 이 팔의 느낌은 무조건 이렇게 U자, 큰 U자를 그려준다. V자가 찍어치는 거라고 친다면 이렇게 큰 U자를 그려주는 느낌, 이런 느낌이 필요해요. 이렇게 하더라도 우리는 무조건 찍어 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체중을 왼쪽에 놓고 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면 지금 보면은 전 찍지 않았어요. 그냥 이렇게 쓸어치는 느낌, 지나가는 느낌으로만 해줘도 어택 앵글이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오 도로 이렇게 내려가면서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체중만 왼쪽에 있어도 이렇게 가파르게 찍어 칠 수 있는데 손으로 이렇게 하려고 한다고 하면은 이 높낮이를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경사면에 맞춰서 이렇게 쓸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정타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제가 필드 레슨을 나갔을 때 제일 많이 본 미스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포대 그린이 또는 핀 위치가 앞핀이에요. 그러면 공을 낮게 친다면 이렇게 떨어져서 첫 바운스가 당연히 크겠죠. 근데 높게 쳐요. 위에서부터 떨어지기 때문에 공이 당연히 첫 바운스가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앞핀, 포대 그린 공략을 할 때는 탄도가 떠야 훨씬 더 유리한데 정타가 안 나올까봐 공 위치를 굉장히 우측발에 놓고 핸드 퍼스트도 엄청 이렇게 많이 해놓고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짧은 어프로치, 뒷핀을 치던 또는 앞핀을 치던 계속 뒤에 놓고 핸드 퍼스트 많이 해서 체중까지 왼쪽에 실어 놓으니까 공은 정타로 맞을 수 있겠지만 탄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근데 왼발에 놨을 때 정타를 못 맞추는 이유는 이 하체를 안 써서 그래요. 이 무릎, 특히 무릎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면 내가 공을 맞추기 쉽게끔 중심을 이쪽에 올려놔야 돼요. 음. 그래야 내가 쓸어쳤을 때도 알아서 이 클럽 헤드가 공 밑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엄청 왼발에 놨어요. 그리고 헤드는 가운데에 놓고 있을게요. 그리고 이 공을 제가 정타로 맞추려면 지금 보시면 이런 느낌, 제 무릎이 요렇게 요렇게 구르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놓고 왼쪽에 있는 공을 제가 쉽게 치려면 여기서 갔다가 이런 느낌이 들어가야 되겠죠. 조금 더 긴 거리를 해보면 우측으로 돌고 이렇게 지금 보시면 갔다가 제가 왼쪽에 있는 공을 맞춰야 되니까 이렇게 다가가는, 왼쪽으로 살짝 나가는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내가 몸을 쓰면 안 된다라고 해가지고 공을 왼발에 놓고 치는데 체중 이동을 안 해요. 딱 정말 고정을 시키고 쳐요. 지금 다행히 밑으로 들어갔지만 대부분 어떤 미스가 많이 나오냐면 깠다라고 하잖아요. top ball을 쳤을 때. 근데 top ball의 유형이 뭐냐면 이렇게 위를 치는 top ball도 있지만 올라가면서 맞는 top ball도 훨씬 많아요. 특히 내가 띄우려고 할 때, 너무 우측발에 놓고 내가 찍으려고 할 때는 위에부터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는 top ball도 있지만 왼발에 놓고 쳤을 때, 공을 띄우려고 했을 때 나오는 top ball은 대부분 띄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우측에 놓고 이렇게 퍼올리려고 할 때 걷어맞는 top ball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을 내가 띄워야 할 때는 팔의 느낌은 항상 이렇게 쓸어치는 느낌, 이거는 동일해요. 근데 이렇게 흔들었을 때 채가 지금 체중이 오 대 오로 있으면 당연히 클럽 헤드가 내가 이렇게 이렇게 팔을 흔들었을 때 가운데 헤드가 떨어지겠죠. 가운데 떨어지는 이 클럽 헤드를 손으로 하니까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다니고 있으면은 이거를 내 무릎을 사용해서 왼쪽에 얘를 끌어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건 바로 우리가 이 무릎을 구르는 느낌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가운데 떨어질 것 같은 클럽 헤드를 무릎을 이렇게 왼쪽으로 이동을 시키는 거예요. 내 왼쪽 무릎이 바로 열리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주는 느낌을 통해서 공 쪽으로 클럽 헤드를 끌고 가는 거죠. 그래서 갔다가 이런 느낌으로 지금 보시면 하체도 다 타겟 쪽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린 주변 어프로치를 할 때 가장 신경 써야 하는 두 가지는, 첫 번째, 팔의 느낌은 항상 쓸어친다. 이렇게 V자가 아니고 U자, 큰 U자를 내 팔로 그려준다, 이렇게 쓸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공을 띄워야 해서 왼발에 공을 위치했을 때 내가 정타를 못 낼 것 같다, 정타 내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무릎, 무릎 가운데에 떨어질 것 같은 이 클럽 헤드를 내 무릎을 이렇게 구르는 느낌을 통해서 왼쪽에 있는 위치까지 클럽 헤드를 끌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훨씬 정타 확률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